점심시간에 남자친구가 회사 앞으로 왔어요. 제가 이야기 좀 하자고 그랬더니 혹시 아버지랑 통화한 것 때문에 그러냐고 묻더라고요. 본인도 알긴 알았나 봐요. 만나서 제가 그동안 서운했던 부분들, 아버님의 언행들과 중간에 있는 오빠의 태도에 대해서 하나하나 다 말했습니다. 오빤 그 와중에 아버님이 서운해하셨던 부분을 말하며 단어가 예쁨 받았으면 하는 마음에 그랬던 거고, 너가 결혼 전에 못하는 부분은 결혼해서도 못할 거 아니냐고. 그 말을 듣는데 정말 숨이 턱 막히더라고요. 구구절절 길게 말해봤자 말이 안 통할 것 같아 그만 끝내자고 말했습니다. 마음은 아팠지만 그래도 잘한 결정이라고 생각해요. 아쉽지도 않고 오히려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느낌이었어요. 모두들 조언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남은 연휴 잘 보내시길 바랄게요. 많은 분들이 댓글 남겨주셔서 하나하나 다 읽어봤습니다. 추석 연휴 지난 후 상견례를 앞두고 있던 터라 빨리 결단을 내려야 할 것 같았어요. 조언 감사합니다. 오늘 저희 부모님께 있었던 일을 말씀드렸어요. 저희 아빠께서는 화가 많이 나셔서 어떻게 그런 대접 받으며 시집 가려고 했냐고, 내 귀한 딸 그런 집구석에 절대 못 준다며 당장 남자친구네 아버님께 전화를 걸라고 하셨어요. 할 말은 하셔야겠다고, 엄마께서 둘이 끝낼 수 있게 놔두라고 말리셔서 전화까진 걸지 않으셨고요. 엄마께서도 미래가 뻔히 보인다며 당장 남자친구랑 정리하라고 하셨어요. 진작에 부모님께 말씀드릴 걸 그랬나 봐요. 내일 만나 남자친구랑 정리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. 확고하게 마음먹게 해주셔서 감사해요. 정신이 딱 차려지네요. 감사합니다. 전 29살, 남자친구는 30살이에요. 내년에 결혼하기로 약속을 한 상태였어요. 그런데 점점 남자친구 아버님께서 전화를 자주 하는 것과 얼굴을 자주 보여주는 것을 원하셨어요. 남자친구도 요즘 아버지랑 통화 안 해? 연락 안 하지? 눈치를 줘서 몇 번 다투기도 했어요. 제발 그런 걸로 부담스럽게 만들지 말라고, 제가 알아서 잘할 때까지 지켜봐달라고 마무리 지었어요. 솔직히 전 전화하는 것도 너무 어렵고 남자친구나 아버님께서 그런 문제로 강요를 하니 점점 더 하기 싫어지고 스트레스가 쌓여 어쩌다 한 번씩 드리던 전화도 안 하게 되고 얼굴도 자주 안 보여드렸어요. 저번 설에도 와서 인사드리길 원하셔서 남자친구 집에 다녀왔어요. 물론 남자친구 집이 큰 집이라 친척분들도 다 모이신 자리. 결혼 전에 그랬던 이유는 남자친구를 사랑하고 원하니까 이 정도 부분은 맞춰줄 수 있다고 생각했었어요. 물론 그만큼 남자친구도 잘했고요. 그런데 이번 명절은 제 직업상 추석 연휴 3, 4, 5일만 쉬어서 직접 찾아가서 인사드리기가 힘들었어요. 그래도 남친 손에 추석 선물 들려보냈고요. 오늘 아침 문자로 인사드리려다 예의가 아닌 것 같아 전화를 드려야겠다 싶어 전화를 드렸어요. 아버님 추석 잘 보내세요. 웃으며 인사드렸더니 퉁명스러운 말투로 나는 추석 없다. 너도 없는데 무슨 추석이 있겠냐. 안 그래도 너 바쁘다고 안 온다 그래서 아들한테 한 소리 했다. 뭐가 그렇게 바쁘냐, 언제 올 거냐. 그러셔서 저도 기분이 확 상해버려서 이번엔 못 갈 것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. 그래 이번에 안 올 거면 앞으로도 오지 마라 이러시고 전화를 또 끊으시더라고요. 전 좋은 마음으로 전화를 드렸는데 그런 말을 들으니 눈물 날 것 같더라고요. 전화 끊자마자 아버님이랑 통화할 때 남자친구가 옆에 있었던지 남자친구한테 카톡이 왔어요. 아버지가 장난치신 거라고. 장난이 짓궂으신 분이라며 크게 마음 안 써도 된다고요. 그런데 전 이미 마음이 예전 같지가 않아요. 몇 번 이런 문제로 다투기도 했고 그동안 제가 받았던 스트레스를 생각하니 더더욱 결혼을 엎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제 생각이 맞는 거겠죠?